작은 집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자기 생활을 알아야 한다. 버리고 줄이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기 때문이다. 모든 공간을 줄이기만 하면 쓸 수 없는 공간이 된다. 그래서 작은 집을 만들 때는 선택하고 집중해서 꼭 맞는 집을 만드는 작업이 필요하다. 첫 번째, 건축적 산책로를 갖고 있는 길이 27m에 폭 2.7m 집을 만나보자. 생활동선을 거주 공간으로 활용한 재미있는 공간 구조를 보여준다. 현관에 들어서면 식당과 거실 그리고 스터디룸이 하나로 연결된 장면을 보게 된다. 두 번째 집은 작은 대지면적을 극복하기 위해서 수직으로 공간을 연속시킨다. 계단과 함께 위로 열린 공간은 개방감 있는 실내 공간을 보여준다. 세 번째, 그린 컬러가 눈에 띄는 집은 거주자의 생활 방식에 따라 가변적으로 가구가 변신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다양하게 또는 알차게 거주자에게 생활 방식을 맞춘다. 네 번째, 벨기에에 위치한 협소주택은 각 층마다 생활 공간을 분리해서 담는 방식을 취한다. 중정, 거실, 주방으로 연결되는 공용 공간을 하나의 층에 담는다. 그 위로 침실과 사적인 공간을 배치한다. 다섯 번째, 겐조쿠마가 설계한 에이스 호텔은 집에서 보기 힘든 담백한 거주 양식을 보여준다. 화장실, 거실, 침실을 하나의 공간에서 구현한다. 담백한 심플함으로 협소주택의 미덕을 그대로 보여준다. 오늘 만나본 사례와 같이 협소주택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양보가 선행되어야 한다. 그 양보를 통해 얻은 공간을 거주자의 생활양식에 맞춘다.